여기 둥지를 틀어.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둥지의 건물관리 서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뒤편에 보이시는 건물은 실제로 저희가 이제 건물 관리를 비대면으로 관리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건물이죠?
여기는 영등포에 위치한 무명빌딩이라고 하는 건물이고요.
네.
저희가 이제 관리한 지는 근 1년 가까이 된 건물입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계약을 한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이 건물을 계약하신 이후에 거의 건물을 찾아올 일이 없으시다고 할 정도로 저희가 건물을 대행해서 건물주 측에서는 비대면으로 건물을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는 뭐 카톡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inspection뿐만 아니라 임대료가 잘 들어오는지, 그리고 둥지가 다른 회사들이랑 좀 차별화할 수 있는 건 기존의 관리 시간이 24시간으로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임대료가 들어왔었을 때 기존의 건물주분들이 가장 불편해하시는 세금 계산 발행까지 다 원큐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둥지,
네, 지금 저희가 1층 내부 로비에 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스펙이 어떻게 될까요?
연면적은 상당히 큽니다. 700평 정도 되는 건물이고요.
오, 네네네.
그 다음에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임차 현황이 되게 건물주분들이 원하시는 학원부터 해서 임대료가 밀리지 않을 만한 임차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해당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관리적인 측면에서 정말 자랑이 있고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로 지금 이 해당 건물을 고른 이유가 5층부터 9층까지 지금 고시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전체 세대수는 총 40세대가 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40세대 지금 임차사분들, 세입자분들을 민원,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관리를 당연히 잘 해야지 건물주가 만족하시겠죠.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홍보를 위해서 현장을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실제로 이런 임차사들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임차사들이 들어갈 때 나갈 때도 저희가 직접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맞습니다.
말 그대로 월 납입료, 공과금 납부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종 민원들의 발생, 그거를 해결까지 저희 실제로 건물 관리 인력이 따로 있잖아요. 그 관리 인력이 실제로 소장님을 대신해서 일주일에 2번 아니면 초동 대응 필요 시 때마다 이쪽에 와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기존에 보시는 것처럼 관리실이 따로 있었어요. 그리고 한 300만 원 가까운 이제 관리소장님 급여가 나가고 있던 건물인데 저희가 관리를 가져오면서 그 비용은 반으로 줄었고요. 9 to 6로 관리소장님이 출퇴근하던 기존의 방식에서 저희는 오히려 ADT 캡스와 같은 보안업체의 출동 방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관리에 대한 만족도는 커지고 관리 시간 또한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비용은 절감하고 시간은 늘어나고.
둥지,
지금 여기 있는 그 신도림 무명 빌딩 같은 경우는 지하 1층부터 9층까지 높이의 이제 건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실제로 여기는 예전에 소장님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어요.
맞습니다. 기존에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건물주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소장님을 통해서 임차사분들이랑 건물주가 원하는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으시고, 또 비용 대비해서 뭔가 만족도가 떨어지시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건물의 수익률이 상당히 올라갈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베네핏이 많으셔서 꼭 둥지에 이 비대면 건물관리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방금 그 소장님이 있는 건물을 이제 저희가 대체할 수 있는 건 제가 이해를 했는데요.
네,
그러면 소장님 없이 건물주가 직접 이제 건물을 관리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은 그런 건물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나는 그럼 관리소장님이 없고 내가 직접 관리를 건물하는데 둥지 서비스는 받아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과감하게 여기 밑에 번호로 <laughs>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둥지는 꼭 소장님을 대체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기존의 건물주분들께서 직접 내가 공을 들여서 건물 관리했던 역할까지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둥지.
네, 실제로 지금 저희가 그 계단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건물주분께서 매각 또는 매매를 진행하셨을 때 이런 리포트를 저희가 작성을 해드립니다. 리포트가 어떤 거죠?
우리나라에는 좀 생소한 개념의 inspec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좀 관심 있는 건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TV에 많이 나오는 매체를 통해서 이 건물의 하자 점검을 할 수 있는 inspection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무상으로 내 건물의 소방, 전기, 엘리베이터에 대한 내구 연한들, 그리고 실제로 어디에 대한 하자 요소들이 잘 수리가 되었는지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약 한 20장 가까운 reporting을 저희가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건물의 수도 배관부터 각종 전기, 모든 것들의 그 잔존 가치와 그 다음에 하자 보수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까지 저희가 모든 관리를 주택 점검, 이 건물 관리 점검으로 해드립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이 노명 빌딩 1층에 있는 이 자주식 주차장인데요. 이런 주차관리 서비스부터 저희가 각종 모든 건물 관리를 건물주 입장에서는 비대면 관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신 분은 언제든 편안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문의를 주시는 건물주분께는 저희 여기 나와 있는 건물관리 소개서를 다 전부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지금 컨텐츠로 담지 못한 많은 내용들이 여기에 담겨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